전자책도 많이 내고 계신 걸로 아는데, 예. 전자책 수입은 일 인 지식 기업으로 성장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나요? 아, 네. 일 인 지식 기업이 처음에, 왜냐면 재정이 굉장히 열악하지 않습니까? 가진 돈이 많지 않잖아요. 일 인, 오죽하면 일 인 지식기업을 열겠습니까? 그죠? 당연히 돈 많고 그러면 자기 사무실 딱딱 해놓고 직원도 한 열 명 채용해서 쌩쌩 돌리면서 이렇게 하겠죠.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일 인 지식기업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일 인 지식기업이 그래서 재정이 일반적인 회사들보다는 열악할 수밖에 없는데, 그 열악한 재정을 메꿔주는 게 바로 전자책입니다. 왜 그러냐면 전자책은 제작에 돈이 들지 않아요. 시길 프로그램만 쓸 줄 알면 얼마인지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. 표지라는 것도 뭐 별도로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냥 포토샵 정도 이렇게 할 줄 알면 되고, 또 요즘에 그 전자책 표지들 무료 표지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무료 표지들 하는 사이트 가서 그냥 고르셔가지고 거기다 제목만 쳐서 쓰시면 됩니다. 그렇게 표지, 내용, 표, 내지, 그런 다음에 그런 것만 다 만들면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돈이 한 푼도 안 들어요. 그래서 그거를 그 제작에 일단 돈이 안 들고, 그 다음에 재고 유통 비용이 들지 않아요. 그러면 재고에 따른 뭐 그 처리 비용이라든지 그 유통 비용, 택배 보내는 비용이죠. 그 다음에 물류창고에 쌓아놓는 비용, 이런 게 하나도 안 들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다 내 수입으로 남거든요. 만약에 만 원짜리 전자책을 써서 팔았다 그러면 일반 뭐 예스이십사나 이런 교보나 이런 데다 팔면 칠십 퍼센트 수익을 정산해줘요. 그러면 칠천 원이 오롯이 제 돈이에요. 그래도 또 그리고 출판업은 전부 다 면세사업이기 때문에 세금도 내지 않아요. 부가세를 내지 않아요. 칠천 원을 그대로 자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어서 일 인 지식기업으로 성장하는데 전자책이 있는 것과 없는 건 제가 봤을 땐 천지 차이입니다. 무조건 한 개씩 끼고 가셔야 돼요. 제가 그래서 영상에서도 아마 많이 강조했는데 제 일 인 지식기업 레슨 재생 목록 있죠? 들어가셔서 보시면 제가 엄청 강조했어요. 그거를 전자책은 일 인 지식기업이라면 무조건 하나씩은 끼고 있어야 된다, 이렇게 강조를 해드렸는데, 풀다님께 제가 풀다님이 질문하신 내용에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네. 만약에 아직 전자책 출판사 안 가지고 계시다면 꼭 하나 가지고 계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네. 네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 보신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꼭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 이 영상들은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영상들입니다. 꼭 한 번씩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